안녕하세요. 미국보험 박쌤입니다. 이제는 AEP 연중 가입 기간이 시작되었기 때문에 제가 자주는 만나 뵙고 싶은데 이렇게 가리키는 프레젠테이션을 통해서 여러분께 많은 소식을 정확하게 드리기에는 제가 시간이 좀 부족할 것 같아서 조금 다르게 대화 형식의 동영상으로 한번 만나보려고 해요. 그 동영상을 어떻게 만들까 생각을 해보다가 아무래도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질문에 대한 답을 제가 이렇게 오피스에 앉아서 말씀을 드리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아마 그 부분에 대한 얘기를 허심탄회하게 만들어보는 시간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점, 특히 다른 지역에 제가 라이센스가 없는 지역에 사시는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질문들은 밑에 있는 댓글창에 남겨주시면 거기에 있는 질문들을 바탕 삼아 또 궁금해하시는 것들에 대한 내용을 다른 동영상을 통해서 만나볼까 하는 생각이니까요. 여러분들의 참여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댓글창에 궁금한 점 있으시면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많이 듣는 것이 매년 플랜을 바꿔야 나한테 가장 좋다고 하는데 사실입니까? 이런 얘기를 좀 자주 들어요. 제가 사실은 이것에 대한 할 말이 조금 많이 있습니다. Advantage 플랜, Medigap을 사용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런 질문을 많이 안 하세요. 왜냐하면 본인이 왜 이것에 가입했고 정확하게 무엇을 목적으로 했는지 아시기 때문에 이러한 플랜의 변화에 대한 것보다는 사실은 내 보험비가 많이 올랐네, 이거 좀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라는 질문이 대부분인데, 이런 플랜을 바꿔야 좋다라는 질문을 하신 분들은 사실은 대부분 이 Advantage 플랜을 가지고 계시는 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Advantage 플랜을 바꾸실 때 매년 플랜 쇼핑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내가 꼭 이 부분에 대한 것에 도움을 받고 싶어 라고 생각하셔서 바뀌는 것. 예를 들어 의사 선생님이 바뀐다던가 혹은 내가 먹는 약이 더 이상 이 플랜에서 커버되지 않기 때문에 그 문제를 해결하고자 플랜을 바꾸시는 것은 제가 보기에 아주 정당하고 옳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제가 가장 안타깝게 생각하는 것은 사실은 뭐 플랜에서 60불의 over the counter medication을 더 준다더라, 혹은 dental benefit이 이것이 더 좋다더라, 플랜을 봤더니 이런 것들이 나쁘다더라. 특히 금액에 대한 혹은 부수적인 혜택에 대한 것들로 인해서 많이 바꾸시는 것 같아요. 그렇게 바꾸시는 것도 중요하긴 한데 제가 가장 안타깝게 생각하는 것은 그 플랜이 사실은 좀 오래 갈 수 있는 플랜들이 아니에요. 워낙에 이 메디케어 Advantage라고 하는 이 플랜들은 사보험회사에서 메디케어로부터, 그러니까 정확하게 따지면 Social Security Office로부터 가입자당 받는 이 금액들이 있어요. 그 금액을 이렇게 저렇게 만들어서 사용하시는 분들께 주게 되어 있는데, 그런 엑스트라 추가적인 혜택을 많이 주게 되면 사실은 정작 우리가 필요할 때 쓸 수 있는 의료보험에 대한 coverage가 좀 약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 180불을 돌려준다는 등, 100불을 돌려준다는 등 이 give back plan들이 있어요. 이 give back plan들을 권장할 때는 주로 한국에서 오랫동안 사시거나 아니면 나는 올해 이 의료보험을 많이 사용할 일이 없으신 분들한테 제가 추천을 해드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분들의 목적은 이 Part B에 대한 프리미엄을 가장 줄이는 데 포커스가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이 네트워크가 얼마나 큰지 혹은 내가 부담해야 하는 max out of pocket expense가 높은지 사실은 그거는 상관이 없어요. 그분들에게 가장 중요한 거는 Part B에 대한 프리미엄을 줄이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사실은 이 give back plan을 가입하시는 거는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현명하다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만약에 내가 평소에 의료보험을 쓸 예정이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give back plan에 혈안이 되셔서 만약에 그런 플랜으로 하시는 경우 본인이 가고 싶어하는 의사 선생님을 만나러 가거나 혹은 copay가 상당히 높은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사실 제가 이제 궁금해하고 안타깝게 생각하는 이유는 이 보험이라는 것 자체가 만약을 위해서 가입하시는 거거든요, 사실. 그런데 어떤 분들은 이 추가적인 혜택에 너무 포커스를 두셔서 그거에 따라 플랜을 결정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이제 그런 경우는 정작 내가 몸이 아프고 수술을 해야 한다거나 혹은 장기적인 치료를 받아야 할 경우에 본인 부담금도 상당히 높을 뿐만 아니라 내가 만나러 갈 수 있는 의사 선생님과 그리고 병원의 혜택이 상당히 이렇게 축소돼 가지고 내가 정작 받아야 하는 서비스를 받지 못하는 경우를 상당히 많이 봤습니다. 심지어는 내가 먹어야 하는 약이 특히 이 비싼 약이 포함되지 않는 경우로 그래서 이제 약 처방전을 받을 때 내가 많은 비용을 투자해야 한다. 내 건강을 유지하는데 돈을 들여야 하는 안타까운 점을 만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정말로 매년 내가 플랜을 바꾸는 것이 나한테 유리할 것이냐? 이것의 정답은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에 따라 조금 다를 것 같습니다. 반드시 본인이 원하는 것이 무엇이고 내가 왜 이 보험을 선택했는지 확실하게 목적이 있으시면 문제가 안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런 추가 혜택을 많이 받는 보험사들은 사실 그 플랜을 오랫동안 유지하기에는 쉽지는 않다. 왜냐하면 본인들이 이제 누구라도 많이 아파서 그 부분에 대한 것을 클레임을 이렇게 돈을 줘야 하는 일이 생기게 되면 아무래도 보험회사는 적자를 만나기 때문에 그 플랜은 그 다음 해도 그리고 그 다음 해도 꾸준하게 지속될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희박하기 때문에 그 플랜은 반드시 내년에는 또 바뀌고 그래서 또 바꿔야 하고 또 바뀌고 하는 경우를 순환해서 하시게 될 것이다 라는 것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은 보니까 2026년도에 제가 봤을 때 이제 보험 설계사로부터 혹은 브로커로서 특별하게 깜짝 놀랄 부분은 뭐가 있었느냐라는 것들을 질문을 하세요. 근데 제가 2026년도에 플랜을 봤을 때 가장 깜짝 놀랐던 것은 상당히 많은 이 Advantage 플랜 회사들이 특히 PPO 플랜들이 빠져나왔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우리 흔히 얘기하는 UHC죠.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같은 경우에는 PPO뿐만 아니라 이윤을 남기지 못하는 곳에서 심지어는 600,000, 그러니까 60만 명인가요? 60만 명의 보험 혜택자를 그냥 놓아버린 거죠. 말하자면 당신의 플랜을 더 이상 만들지 않겠습니다 해가지고 이제 마켓에서 나오게 되는데, 사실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유나이티드 헬스케어가 그렇게 결정하는 데는 상당히 많은 생각을 했으리라 생각해요. 왜냐하면 상당히 많은 보험 가입자들이거든요. 그것을 놓는다는 건 그만큼의 사람들을 놓아버려도 본인 회사에게 이윤이 남느냐 안 남느냐를 아마 고민해 봤을 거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유나이티드 헬스케어의 플랜을 좀 자세히 봤는데 이 친구들은 아, 비즈니스를 참 잘하는 친구들이구나라는 것을 좀 생각해 봤어요. 그 이유인즉슨 가지고 있는 플랜들이 내년에도 혹은 내후년에도 내후년에도 제 생각에는 지속할 법한 플랜들을 만들어 놨습니다. 따라서 그 의사 선생님 네트워크도 그렇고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그러니까 이 가입자들에게 줄 수 있는 혜택들이 서로 가입자도 그리고 보험회사도 서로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플랜으로 짜여졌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했습니다. 또한 휴매나가 좀 제가 보기에는 비즈니스적으로 현명한 선택을 하지 않았나 싶어요. 사실은 많은 보험회사들이 이 보험 플랜을 바꾸는 데에는 이윤의 문제가 있고, 말씀드린 것처럼 일반 사람들에게 제공하는 데 있어서 본인들도 이윤이 남고 이 소비자들도 서로 이윤이 좋은 관계를 맺어야 하는데, 이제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 플랜에 대한 베네핏의 star rating, 우리 별점이라고 얘기하죠. 그 별점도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 5 star rating이라고 하면 그 별점 5개를 받는 플랜들은 사실은 플랜에 대한 비용을 한 가입자들에게 갈 수 있는 비용을 더 많이 줍니다. 따라서 그 별점은 보험회사에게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기왕이면 4점 이상의 별점을 유지하려고 노력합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정부로부터 그 부분에 대한 지원금을 더 많이 받기 때문에 그 플랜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 좀 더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휴매나는 이번에 새로운 플랜을 만들다기보다는 똑같은 플랜을 이렇게 미러라고 얘기하는데 똑같은 플랜을 연장했어요. 이제 그렇게 하게 되면 이 새 플랜은, 그러니까 새로 번호를 받아가지고 플랜을 받게 되면 보험회사는 3년 동안 별점을 받지 않아도 될 수 있는 기간을 만들고 그 기간 안에 이제 정부로부터 받는 이제 지원금들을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친구들이 한 것은 제가 보니까 마찬가지죠. 유나이티드 헬스케어와 마찬가지로 굉장히 popular하고 스트롱한 플랜을 이렇게 미러해서 연장하더라. 그래서 많은 가입자들에게 자기네 별점을 놓치지 않고 드릴 수 있는 방법을 만들더라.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2026년도에 느꼈던 건, 아, 비즈니스를 잘하는 그 보험회사와 그렇지 않은 회사들이 좀 차이가 난다. 확실히 오랫동안 지속적으로 보험회사를 유지했던 이 친구들은 이 변화에 굉장히 민감하고 그리고 꾸준하게 많은 사람들에게 혜택을 줄 수 있는 플랜을 만들어내는구나. 그리고 현명하게 만들어내는구나 생각했습니다. 자, 그 얘기는 내년에도 플랜의 변화에 있어서 누가 나가고 들어오는 게 있을 수 있겠느냐? 제가 감히 전망하기로는 있을 수 있어 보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올해만 해도 2025년에서 6년도만 해도 정확하게 이 OBBBA 얘기하죠. 그 One Big Beautiful Act를 이제 사용함으로 인해서 받는 영향이 완전히 100%까지 영향을 받지는 않았어요. 근데 이제 이게 내년에는, 그러니까 2026년도에서 7년으로 넘어갈 경우에는 제 생각에는 확연하게 드러나리라 생각하거든요. 그렇다면 불안정한 플랜을 만든 회사들은 내년에 아마도 올해처럼 많은 플랜들이 당신을 더 이상 당신의 플랜을 만들지 않습니다라고 얘기하는 ANOC을 아마 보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마지막으로 오늘 얘기 중에 이제 그렇게 되면 또 궁금해 하시는 게 내가 2025년, 그러니까 지금 올해에 2026년도에 가입할 수 있던 내 플랜이 아예 없어졌다라는 이 notice를 받았습니다. 편지를 받았습니다. 라는 얘기를 들어요. 이제 그게 속상하죠. 그죠? 내가 잘 쓰고 있던 플랜이 내 플랜에서 없어진다. 혹은 뭐 내가 가지고 있던 의사 선생님을 만나러 갈 수가 없다. 왜냐하면 네트워크가 축소가 돼서 혹은 내 플랜이 사라진다라는 얘기를 하게 되면 아무래도 연세가 드시게 되면 내가 가지고 있는 거를 변화하는 거는 사실 원치 않아요. 왜냐하면 변화를 사람들이 싫어하잖아요. 사실 솔직히 말씀하면.
근데 이제 변화를 내가 원치 않은 시간에 당해야 하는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불편한 건 사실이에요. 그죠? 그냥 쭉 썼으면 좋겠구만. 근데 이제 그게 사실은 정확하게 따지면 나한테 나쁜 거는 아니다 라는 걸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 수업을 좀 들어보신 분들은 좀 아시겠지만 그 ANOC이라고 불러서 이 Annual Notice of Change에 당신이 플랜에 exit 합니다. 그래서 더 이상 당신의 플랜 할 수가 없고 그리고 내년에는 오리지널 메디케어로 가시던가 아니면 Medigap에 가입을 하시던가 아니면 다른 Advantage plan으로 바꾸시는 게 좋겠습니다 라는 이 편지 한 장을 받으시면 사실 그 편지가 본인에게는 가장 좋은 것이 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지병이 있으신 분들, 예를 들어 암이 있어가지고 비싼 치료를 받아야 하시는 분들, 또 혹은 골다공증으로 인해서 병원에 뭐 3개월이면 한 번씩 가서 비싼 주사를 맞아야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사실은 자기 돈 내고 max out of pocket expense까지 Part B에 대한, 그러니까 의료 서비스에 대한 비용을 내시고 계실 겁니다. 이제 이런 경우에는 Advantage plan을 사용하실 때 불편한 점이 무엇이냐면 내가 많은 돈을 지불해야 한다. 두 번째, 내가 갈 수 있는 병원이 반드시 네트워크 안에 있어야 된다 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 경우 플랜을 잘 사용하고 있더라도 내가 맡고 있던 그 기관이 혹은 의사 선생님이 그 1년 중간에 당신의 보험을 받지 않겠습니다 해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이제 그러면 내가 보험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Advantage plan은 이 가입 기간에 바꾸지 않으면 안 되거든요. 그때 바꿀 수 있는 기간이 딱 정해져 있는데 1년 중간에 내가 맡고 있던 혹은 내가 갈 수 있던 혹은 수술을 받고 싶어 했던 병원이 더 이상 이 네트워크에 속하지 않는다라고 notice를 받아버리면 결국은 보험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더 이상 그 보험에 대한 혜택을 받을 수가 없다라는 게 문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 그런 경험을 하신 적이 있었던 분이라면 혹은 비싼 의료 서비스를 장기적으로 지금부터 계속 사용하셔야 하는 분인데 올해에 본인이 가지고 있던 Advantage plan이 더 이상 당신 지역에서 쓰지 못합니다 라는 notice를 받으셨다면 이번 기회에 guarantee issue right, 그러니까 내 건강에 문제가 있어도 메디캡 혹은 메디케어 Supplement plan을 가입하시는 기간을 얻으셔서 그렇게 바꾸시는 걸 적극 권장합니다. 만약에 메디케어 Advantage plan을 하셨고 내가 네트워크에 문제가 없고 다른 플랜으로 쓰는데 아무 문제가 없으신 건강하신 분이라면 그냥 다른 Advantage plan으로 가입하셔도 문제 없습니다. 다만 내가 비싼 혹은 내가 지병이 있다 혹은 내 가족력이 있다 하시는 경우에는 한 번쯤 생각해 보시고, 특히 이 PPO 플랜이 나간 지역은 시골이나 좀 카운티 지역을 이렇게 왔다 갔다 해야 하는 경우, 혹은 state borderline에 있어가지고 내가 여기도 가야 되고 저기도 가야 되고 하는 경우를 경험하신 분들에게는 어쩌면 메디갭을 가입하시는 것이 이번 기회에 좋은 선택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 조금 해봅니다. 자, 오늘 간단하게 세 가지 질문에 대한 제 솔직한 심정을 말씀드렸어요. 만약에 저를 만나러 오셔서 오피스에서 상담을 하실 때 이렇게 질문을 하시면 제가 솔직하게 얘기하는 얘기들을 좀 전해봤습니다. 너무 딱딱한 분위기가 아니라 조금 제 개인적인 생각이 있는 얘기라서 저랑 다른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 개인적인 소견입니다. 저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보험은 내가 필요로 할 때 쓸 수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쓸 때 좀 많은 부담감이 있다거나 혹은 불편함이 있다거나 받지 못하는 일이, 혜택을 받지 못하는 일이 있다라고 생각했을 경우에는 사실은 그게 조금 불편하지 않나, 이거는 내가 옳지 않은 선택을 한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특히 아무리 좋은 보험이라도 내가 장기적으로 지속할 수 없으면, 그러니까 내가 필요한 것을 계속해서 누리지 못한다면 사실은 그것도 좋지 않은 플랜입니다. 그래서 자기 경제성이 아무리 좋은 플랜이더라도 지속할 수 없는 분이시라면 사실은 가장 저렴하게 그 안에서 내가 최대로 받을 수 있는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보험을 선택하는 것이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보험을 가입하실 때 옆집 순위가, 옆집 처리가 좋다더라, 이게 아니고요. 반드시 내가 먹는 약이, 내가 보려고 하는 의사 선생님이, 그리고 내가 원하는 때에 이 혜택을 쓸 수 있는지 없는지를 우선순위에 두고, 만약에 그 우선순위가 다 적합하게 맞는다면 그 안에서 추가 혜택이 좋은 것을 선택하는 것이 어떨까? 저는 개인적으로 바람이자 소망입니다. 또한 지속이 가능할 수 있는, 올해도 내년에도 내후년에도 내가 특별한 변화 없이 조금 오르고 내리고 하는 것은 있지만 플랜이 없어지지 않을 법한 튼튼한 회사의 튼튼한 플랜을 좀 가입하시는 것을 생각해 보시는 것은 어떨까 싶습니다. 자, 오늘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